행복아, 할머니 빨리 쓱 해주고 올라와.
얼른.
삐졌다 이건가 봐.
응. 꼭 그러더만.
자기부터 안 훔쳐야 되는데 엄마 할 일부터 하면 삐져.
이 개새끼. 얼른, 얼른 쓰게. 얼른, 얼른 해.
쓱 하고 빨리 자자, 행복아. 고모도 피곤해.
얼른. 응, 응. 아이고, 이뻐. 얼른 다시 또 해.
한 번 더 해야지.
얼른.
어, 행복아. 한 번 더, 한 번 더.
얼른 해.
한 번 딱 더 하고 올라와. 그렇지. 아이고, 똑똑해. 응? 올라와. 응? 올라와.
할머니가 양이 안 찾는데.
할머니가 못 올라가게 할 것 같아?
그러니까.
<laughs> 그럼 한 번 더 해.
얼른 다시. 응. 얼른.
한 번 더 하고 올라오면 되지, 바보야.
얼른 하고 올라가. 하기는 싫고, 얼른.
빨리 한 번 더 해. 아, 그냥 올라오고 싶구만.
응.
근데 안 돼. 할머니 화낼 것 같아.
얼른.
빨리 할머니 쓱 해줘. 우리 행복이 착하니까.
얼른 해.
그렇지. 우리 행복이 이렇게 착한데.
이제 올라가.
이제 올라와. 응?
응.
올라와. 응?
얼른 올라가.
일로 와. 자자, 행복아.
응, 한 번 더 해주고 나와.
아이고, 아이고, 착해라.
<laughs>
아이고, 착해라. 우리 행복이 이렇게 착해.
얼른 올라가, 이제.
응?
올라가.
올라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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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이뻐라.